야성 감성의 시 258회 삼베옷 2. 소시적 키다리 삼은 울 할머니 무릎팍 아니었다. 가족의 평안을 위해 평생 갈구한 바람 지우기 위해 삶 사무시는 할머니 얼굴에 무심한 하늘이 가만히 손짓해도 바람이 조용히 어깨죽지 문질러도 꿈쩍 않으시고 산만 매시던 묵묵한 울 할머니. 인생이 자연처럼 슬거퍼도 눈물 한 방울도 사치라며 길고 긴 밤을 잇는 손끝에 삼베옷 한 자락 펄럭이는 꿈을 꾸고 있었다. 때 맞추어 배틀 찍는 소리, 햇살처럼 옅게 드리운 삼베올 하나를 빚어 그리움 쌓는 그 올 하나하나에 고통을 묻고 오직 조선의 숨가쁜 아낙으로서 그 정성에 어린 삼베옷 한 자락 비단옷이 부려오라. 햇살 올을 하나하나 짜는 하느님의 양식처럼 울 할머니는 연년세세 배틀 찍어 삶을 저장하였다. 할머니 한풀이 삶이었다. 할머니 생각. 클클한 목 찬물 한 모금, 잠시 시들어가는 목 달래보지만 이미 뭔가에 책 잡힌 목구멍. 감기가 내 목 어딘가에 숨어 쌀쌀한 눈초리로 노려보고 있는 것일까. 꿈을 푹푹 고아 아기자기 쓰다듬은 정성으로 초록빛 6월은 오는 것일까. 내 목구멍에도 이 6월이 슬픔처럼 앉아있다. 내 마음 텃밭에도 신선한 채소는 자라고 있을까. 눈 바래게 하던 할머니는 어디서 뭘 하고 계실까. 국토 14호선 비포장길을 터벅터벅 걸어가던 손자, 삶에 쫓겨 바람처럼 사라져가는, 어쩌면 세월과 땀을 쌓으며 살아왔을까. 내 목이 클클하다. 지난 아린 마음처럼 목이 잠겨온다. 오늘따라 왜 이리도 할머니 생각이 날까.
할머니 물레. 옅게 드리운 햇살 잡는 삶의 물레 할머니 손에 들려있다. 베틀에 일용할 양식을 걸어두고 쉰다는 사실조차 멀찍이 제쳐둔 채 귀뚜리 울음처럼 돌아가는 베톨. 조선의 안악 노랫가락인 양 짊어진 무게가 긴 그림자를 드리운다. 이렇게 낡아가는 동안 깊숙이 가라앉는 시간, 그 시간 속에 아무도 모를 언약들 올올이 할머니 손끝에서 되살아나고 있다. 양손에 어진 가난을 움켜쥐고 최초인 듯 가족의 안녕을 위해 손마디마다 얽히고 설킨 고를 풀어내는 가느린 마음. 오늘 또 옅게 드리운 할머니 물레가 햇살을 잡고 있다.